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시큐리티 뉴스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우리 안보 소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북한이 지금 이상한 짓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유월에 전쟁이 일어난다고 전쟁설을 북한 국내에 퍼뜨리면서 어, 다른 지역에 나가서 뭐 사역하고 있던 병력들을 다 끌어모아서 지금 전시동원 훈련을 하고 있다라는 소식인데, 이 지금 이 자들의 죄가 뭔지, 도대체 왜 전쟁 유월 전쟁설을 퍼뜨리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여러분들 뭐 어, 뉴스 많이 보셨지만 작전명 프라미스, 어, 어디 나가 있든지 우리 국가가 지켜준다라는 약속 아니겠습니까? 그 작전명 프라미스를 통해서 어, 구출한 우리 교민들이 지금 이제 서울공항을 통해서 들어왔죠. 어, 그 프라미스의 어, 상세 내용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고, 이건 뭐 스물 몇 명 데리고 온 거 그건 뭐 대단한 거라고 정말 많은 준비를 해서 어, 모셔왔다, 구출해왔다라는 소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와중에 오늘도 제가 중국 관련해서 정말 분노에 터지는 소식 하나 또 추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인균의 국방TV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내전으로 아비규환이 된 수단에 고립되었던 우리 국민 스물여덟 명이 우리 정부의 신속한 구출 작전으로 모두 안전지대로 탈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공군 수송기는 물론 육해 공군 전력이 모두 투입된 신속한 탈출 작전에 외신들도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북아프리카 수단에서 정부군과 반군의 유혈 충돌이 내전 양상으로 번지고 있는 가운데 우리 정부가 현지 교민들을 안전하게 대피시키는 작전명 프라미스를 성공적으로 완수했다고 임종득 국가안보실 제이 차장이 사월 이십사일 밤 열한 시 작전 경과를 발표했습니다. 정부는 지난 사월 십오일 수단에서 반군인 알에스에프의 쿠데타로 내전이 발발하자 즉각 현지 교민 소재 파악에 나서는 한편으로 군의 구출작전을 준비하라고 지시했는데요. 이번 구출작전은 윤석열 대통령의 직접 지시로 시작되었으며 실무 지휘는 조태용 대통령실 국가안보실장이 맡았습니다. 이번 작전에는 홍해 수단 인근 해역에 긴급 전개된 청해부대 충무공 이순신함, 우리나라에서 중동 지역으로 긴급 전개한 C 백삼십 J 수송기와 KC-330 공중급유기 등의 자산과 함께 우발 사태 발생 시 교민 구출을 위해 구출팀으로 편성된 육군 특수전사령부 칠공칠 특임단 병력과 공군 공정통제사 씨씨티 등 오십여 명의 특수부대 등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우리 군 구출팀은 씨 백삼십 제이 수송기 편으로 수단 북동쪽의 항구도시인 포트 수단까지 이동한 뒤 외교부 등 정부 요원들과 함께 카르툼에서 이동해온 스물여덟 명의 현지 교민의 신병을 확보하고 곧바로 수단을 이탈해 홍해 건너편 사우디아라비아의 제다로 이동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교민들이 카르툼에서 포트 수단까지 육로로 탈출하는 데 실패할 경우를 대비해 칠공칠 특임단과 UDT SEAL의 플랜 비도 지시했는데요. 작전 전 과정에서 미국과 사우디아라비아, 유에이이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을 받은 덕분에 수단 교민 탈출 작전은 아무런 피해 없이 전광석화로 끝낼 수 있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제다에서 휴식을 취한 교민들 가운데 즉각 귀국을 희망한 스물여섯 명은 케이씨 삼삼공 공중급유기에 탑승해 서울로 왔으며 오늘 오후 네 시 서울공항에 안착하는데요. 우리 군은 이번 작전 중 고립된 일본인 몇 명도 함께 구조해 안전한 철수를 도우며 일본 정부로부터 감사 인사를 전해받기도 했습니다. 우리 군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도 아프가니스탄 카불에 수송기를 급파해 아프가니스탄 특별기여자와 가족 등 삼백구십여 명을 구출한 미라클 작전을 수행하기도 했는데요. 치열한 교전이 벌어지는 광활한 수단 한복판에서 한치의 오차도 없이 신속 정확하게 우리 교민들을 구출해온 장병들과 정부 요원들의 활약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찬사를 보내고 싶습니다. 네, 공중급유기 씨 삼삼공 엠알티티. 이게 거의 뭐 항공기 여객기하고 비슷한 그런 좌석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씨 삼삼공이 이제 현지 제다로 가서 모시고 온 겁니다. 자, 여기 이제 우리 교민들이 제다 공항에 착륙해서 아주 뭐 이제 기쁨을 감추지 못하는 표정인데요. 여기 보면 이 사람, 이 양복 입은 사람이 사우디 주재 우리 한국 대사입니다. 그리고 여기 파란 베레모 쓴 군인들은 사우디아라비아 군인들이에요. 어, 사우디아라비아가 한국을 대단히 좋아하는가 봅니다. 그래서 막 꽃다발도 주고 뭐 이러는데, 자, 다른 나라들은 지금 서방주로 대부분 나라들은 사우디로 오지 않고 지부티로 가서 탈출했어요. 그런데 왜냐, 지금 미국하고 사우디 관계 완전히 최악이죠. 또 사우디하고 유럽하고 관계도 최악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 지금 이렇게 에, 지부티를 활용을 한 것 같은데, 지부티 여기 있어요. 지부티 여기. 자, 그런데 어, 우리는 지부티로 가지 않고 이렇게 육로로 포트 수단으로 이동해서 이 포트 수단에 우리 공군의 씨 백삼십 제이 수송기가 대기하고 있었고, 여기 이제 공항이 있습니다. 항구도 있고 공항도 있고. 그래서 항구 앞에는 우리 청해부대 충무공 이순신이 사월 십오일 날 이 사건이 발생했을 때, 어, 대통령실에서 지시를 해가지고 이 준비해라 해서 이 아덴만 쪽에서 작전하고 있던 충무공 이순신이 살랄라항으로 들어가서 보급을 받고 그리고 홍해로 들어가서 이 포트 수단에 대기를 한 겁니다. 이제 유사시를 대비한 거죠. 그리고는 포트 수단의 공항으로 우리 한국 공군의 씨 백삼십 제이 수송기가 칠공칠 특임대 그리고, 어, 공군 특수부대죠. 씨씨티 이런 요원들 태우고 여기 가서 대기를 하고 있었고, 어, 이 요원들은 유사시에 만약에 여기에서 지금 우리 한국 대사관에 집결을 한 교민들을 육로로, 어, 차량으로 태워오는데 외교부, 어, 직원들 그리고 국정원 직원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호송을 해서 오는데 만약에, 에, 중간에 유사 어떤 그 특이사항이 발생한다. 그럼 여기서 우리 헬기가 있죠. 헬기를 이용해서 우리 UDT 그리고 칠공칠, 씨씨티 이런 팀들을 보내서 이제 무장 호송해오는 이런 그 plan B도 세워놓고, 뭐 사실은 이 plan B는 가동할 필요 없이 안전하게 왔습니다. 어, 여기 도로를 딱 찍어보니까 열두 시간 정도 걸린다. 팔백십팔 킬로미터라고 돼 있지만 실제로는 거의 뭐 하루 한 스물네 시간 정도 걸렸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여기 도착해서 씨 백삼십 제이 수송기를 타고 이 홍해 건너편에 있는 사우디아라비아의 제다로 가서 여기에 대기하고 있던 우리 공중급유기 C-330 엠알티티 이걸 타고 이제 한국으로 날아온 겁니다. 이때 이제 일본인 몇 명도 어, 같이 데리고 왔고요. 뭐 굉장히 외교적인 성과죠. 자, 이래서 어, 이런 작전을 펼치면 우리 군에서도 어, 사우디아라비아 군하고 협조하고 이 협조하는 이, 예, 팀들이 있어요. 굉장히 긴밀한 협조를 하는데 사우디아라비아, 유에이이, 유에이이에서 공중급유 받, 어, 급유 받고, 어, 씨 백삼십 제이가 이제 항속거리가 좀 짧으니까, 그리고도 또 사우디아라비아 갔고 사우디아라비아의 제다 군사공항을 이용할 수 있게끔 사우디아라비아와 정부 힘제 협조를 했는데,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사우디 빈살만 왕세자하고 우리나라하고, 어, 관계도 좋고 해서 다 이루어진 내용이 아니냐라고 생각이 되고, 미국하고는 사이가 안 좋더라도 우리는 이렇게 <laughs> 사이가 계속 좋은 그런 사우디아라비아와 유에이이가 되기를 기대하고, 자, 이번 이 작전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 군이 정말 큰 역할을 했다라고 생각하고, 조태용 이 대통령실 외교안보실장이 이번 한미 정상회담 하는데 원래는 같이 가야 되죠. 그런데 이걸 이제 진두지휘하느라고, 어, 못 가고 이제 요거 마치고, 어, 따로, 어, 미국으로 가기로 했다라는 후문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대통령께서는 미국으로 가는 이 전용기에서 또 직접 상황 지시를 또 지휘를, 어, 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다른 나라들은 다 이렇게 지부티로 갔는데 지부티로 가는 중간에 뭐가 있냐? 에티오피아가 있죠. 근데 이 에티오피아하고 또 수단 정부군하고 이 국경 지역에서 전투가 붙어버린 거예요. 왜냐? 분쟁 지역에 있는 겁니다.
뭐 이, 이 지역은 그렇진 않지만 아프리카의 국경 대부분이 분쟁 지역이죠. 왜냐? 프랑스, 영국 이런 나라들이 이, 이 나라들 독립시켜줄 때 그냥 자를 대고 쭉쭉 꺼버렸으니까 지형, 지물, 역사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그냥 자를 대고 쭉쭉 꺼버렸으니까 당연히 그냥 분쟁이 생기죠. 그래서 이 분쟁이 예, 있던 차에 지금 수단이 완전히 난장판 되니까 에티오피아가 쳐버린 겁니다. 그래서 전투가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쪽으로 해서 육로로 지부티로 가려고 했었다면 뭔가 조금 더 어, 위험한 일이 이 국경 지역에서 있었지도 않을까라는 차원에서 결과론적으로 어, 이렇게 포트 수단으로 간 이 선택은 굉장히 좋은 선택이었다라고 생각하고 어, 이 작전을 정말 뭐 완벽하게 이루어낸 우리 군 그리고 외교당국 국정원에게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우리나라는 편서풍의 영향으로 계절에 관계없이 중국발 스모그의 직접 영향을 받는 최대 피해국입니다. 지금도 국민들의 호흡기에 심각한 손상을 주며 막대한 의료비용 부담과 삶의 질 악화를 일으키고 있는 중국이 지금보다 스모그 배출량을 더 늘릴 예정이라는 소식입니다. 환경안보 차원에서 대응 조치가 필요해 보입니다. 세계 최대 탄소 배출국 중국이 이천육십 년 탄소 중립을 선언했음에도 불구하고 화력발전소를 더 확충하기로 결정했으며 이에 따라 올해 더 많은 석탄 화력발전소 건설이 승인되었다고 블룸버그 통신이 현지 시각 사월 이십사일 보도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국제환경단체 그린피스의 자료를 인용해 중국 정부가 올해 일 분기 최소 이십 점 사오 기가와트 용량의 석탄 화력발전소 신규 건설을 승인했다라며 이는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승인 규모인 십팔 점 오 기가와트보다 더 큰 규모라고 전했습니다. 중국은 이천이십이 년 전 기간 중에 무려 구십 점 칠 기가와트에 달하는 신규 석탄 화력발전소 건설을 승인했는데요. 이는 우리나라의 신형 원전인 에이피알 천사백 원전 육십오 기의 발전량에 해당하는 그야말로 천문학적인 수준입니다. 중국이 이처럼 엄청난 규모로 석탄 화력발전소를 짓는 이유는 급증하는 전력 소요 때문인데요. 중국 정부는 대외적으로 탄소 중립을 선언하고 비화석 에너지 비중을 높이겠다고 밝히고는 있지만 실제로는 이에 반대되는 행동을 보이며 대기 오염을 더욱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중국의 이러한 행태 때문에 최대 피해를 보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화력발전소는 지름 이 점 오 마이크로미터의 초미세먼지인 질소산화물, 아황산가스, 수은 등을 엄청나게 내뿜는데요. 중국 석탄화력발전소는 우리나라의 석탄화력발전소보다 환경 규제가 약해 초미세먼지, 정확히는 살인 스모그를 엄청난 규모로 방출하고 있습니다.
이 점 오 마이크로미터급 초미세먼지는 입자가 작아 호흡기에서 걸러지지 않고 그대로 폐로 흡수되어 건강에 대단히 나쁜 영향을 미치는데요. 농도가 심한 대기 상태에 장기간 노출될 경우 폐암과 뇌졸중, 심장병 등 심각한 질병을 일으킵니다. 중국은 석탄 화력발전소는 물론 난방, 공업 등에서 석탄 등 화석연료를 대량으로 사용하며 엄청난 오염물질들을 대기 중에 뿜어내고 있는데요. 각 가정과 공장에서 집진 필터 등을 통해 이들을 걸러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비용 상승을 이유로 오염물질 배출에 대한 규제를 전혀 하지 않아 우리나라에 매년 막대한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일각에서는 국제사회와 함께 중국산 공산품에 대한 환경부담금 부과 등 강력한 대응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지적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근처에 미세한 영향조차 주지 않는 일본 후쿠시마 처리수에 대해서는 개거품을 물면서 우리나라에 매일 직접적인 피해를 주는 중국의 살인 스모그 공격에 대해서는 침묵하는 일부 정치인들, 제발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네, 이런 걸 어마어마하게 더 짓는다라는 겁니다. 우리 환경단체들 뭐합니까? 중국 가서 들어누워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진짜 여러분들 요즘 창문 열고 살 수 있습니까? 차 운전할 때 창문 내리고 운전할 수 있습니까? 요즘 뭐 썬루프 차에다 많이 다시던데 썬루프 열고 운전할 수 있습니까? 못하죠. 왜? 스모그 때문에, 미세먼지 때문에, 초미세먼지 때문에. 아유 뭐 하고 나면 칼칼해가지고 뭐 그 미세먼지 들어갔단 말 아니겠습니까? 자, 전 지구의 화석연료 미세먼지로 인한 초과 사망 분포, 분포도인데요. 우리나라 보십시오. 벌겋습니다. 우리나라가 왜 이렇게 벌게야 됩니까? 중국 때문이죠. 그런데 그걸 또 아니라고 우기는 자들이 있죠. 예, 바로 중국인인데. 여기 보시면, 어, 중국 보십시오. 거의 뭐 명나라 지도 같은 딱 그 스타일로 되어 있는데 여기 빨갛습니다. 이게 이제 편서풍을 타고 우리나라 넘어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태백산맥에서 한번 걸러주니까 일본은 좀 낫고, 물론, 어, 우리나라도 여기서 뭐 자동차 배기가스라든지 우리나라에서 자체적으로 일으키는 미세먼지와 있죠. 그런데 중국에서 날아오는 미세먼지가 더해지니까 우리가 일으키는 미세먼지보다 압도적으로 높은 수치를 우리는 맡아, 어, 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화석연료 기원 미세먼지에 의한 조기 사망률 보시게 되면 한국이 오이시디 국가 중에 최고예요, 최고. 예, 삼십팔 점 팔 명. 우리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됩니까? 어, 이 중국 때문에, 그리고 인도 때문에. 뭐 인도는 우리하고 머니까, 어, 인도는 우리에게 직접적인 피해를 안 줘요. 어, 그건 중국 남부 지역에 일본이, 어, 인도가 또 피해를 주고 있는데, 어, 방향 바람이, 예, 바람의 그 방향이 우리하고는 또 안 맞아요. 중국은 우리하고는 편서풍 때문에 직격합니다. 그러면 자기들이 세계의 글로벌 리더 국가가 되고 싶고 그러면은 다른 나라에 피해주지 않는 그런 정책을 해야 되죠. 그런데 지금 이 화력발전소를 이렇게 지금 매년 많이 건설하고 있다. 우리 원전, 원자력 발전소 육십오 개의 발전량에 해당하는 어마어마한 화력발전소를 작년 한 해만 해도 그렇게 건설해버렸다라는 거예요. 중국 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도시, 조그만 도시라도 도시 입구에 반드시 화력발전소가 있어요. 그 화력발전소의 굴뚝, 어, 숫자만 보면 아, 이 도시는 좀 큰 도시다, 작은 도시다, 사이즈가 어떻게 되겠다 딱 견적 나옵니다. 그 정도로 화력발전소를 너무나 많이 사용하고 있는 중국의 그 화력발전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미세먼지 고통을, 대기오염 고통을 겪고 있는데요. 자, 이거 보시면 오늘, 오늘자, 어, 지금 대기오염 상황입니다. 오늘 굉장히 좋아요. 지금 뭐 비도 오고 막 이러니까 상태 좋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어, 지금 제주도 상태 좋아요. 초록색이에요. 왜냐? 제주도는 지금 일본 쪽에서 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어, 나, 남해 지역이 다 그래요. 그래서 남해안 지역과 제주도가 상태가 좋은 거는 동풍이 지금 불어오고 있기 때문에, 어, 서쪽에서 날아오고 있는 이 스모그를 동풍이 막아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남해안 지역과 제주도가 지금 상태가 좋아요. 그리고 이, 이 중부 지역 이상은 편서풍이 불어오고 있어서 완전히 그냥, 어, 중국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남쪽에, 아, 남쪽에 뭐 창원, 부산, 인구 백만, 삼백만, 울산 백만 이렇게 되는 데가 다 이렇게 초록색인 이유가 뭐냐? 우리가 뿜어대는, 예, 이 먼지만 마시면 초록색이 된다 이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국에서 날아오는 먼지를 마시면 우리가 노란색, 빨간색이 되더라 이겁니다. 남쪽에는 지금 동풍이 부니까 초록색이 되었습니다. 이게 지금 중국이 우리에게 직접 영향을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대기 오염으로 인해서 조기 사망자 숫자가 앞으로 우리가 오이시디 회원국 중에서 유일하게 천 명이 넘는 천백구 명. 이게 말이 됩니까? 대기 오염 때문에 우리가 백만 명당 천백구 명이 죽는다라는 통계예요. 이게 중국 때문인데 중국에게는 입을 딱 다물고 있는 환경단체들, 무슨 뭐 탈원전이다 뭐다 하면서 원자력 발전소 청정하죠. 그렇게 뒤집어 눕고, 어, 하던 자들 왜 여기는 가만히 있냐 이겁니다. 정치인들 왜 가만히 있냐 이겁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그게, 에, 해류를 타고 완전히 태평양 한 바퀴, 에, 돌아서 우리나라에 들어오지도 않는데 그거 가지고 그 난리를 치는 정치인들 어디 갔습니까 이거? 우리 국민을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일하라고 뽑아준 국민의 공복들, 민주당 의원들 부디 국민을 위해서 뽑아주었으니만큼 그 의무를 다해줘서 중국 가서 좀 들어눕기 바라든지 아니면 가서 심호흡 한번 잔뜩 하고 오든지 해주기 바랍니다.
북한이 오는 유월 전쟁이 발발한다며 군의 대대적인 긴장감을 불어넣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일부 부대들의 배치를 바꾸고 있는 정황도 포착됐는데 단순한 엄포인지 고강도 도발을 준비하고 있는 것인지 우리 군의 면밀한 감시와 상황 파악이 필요해 보입니다. 북한 당국이 김정은 역점 사업으로 평양 등 주요 국가 대상 건설 사업에 투입했던 군 병력들을 빠르게 원대 복귀시키며 전투 준비 태세를 강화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다고 자유아시아 방송이 북한 내부 소식통을 인용해 사월 이십사일 보도했습니다. 알에프에이의 북한군 소식통은 최근 당국이 평양시 건설에 투입했던 군 병력을 대거 철수시키고 있다 라며 전쟁 발발에 대비한 전투훈련을 위해 평양시와 국가대상 건설에 투입했던 군인 건설자들을 축소하는 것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통은 북과 남의 군사적 대립으로 인해 내부 정세가 예전보다 많이 긴장되어 있다 라며 당국에서는 유월 달에 남조선과 우리나라 사이에 전쟁이 난다며 건설 작업장에 나가 있는 군인들을 본대로 복귀시켜 전투훈련을 시키고 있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번 명령은 지난 삼월 중순 조선인민군 총참모부 명령으로 각 구분대에 하달됐다는 것이 북한 소식통들의 전언인데요. 김정은이 몇 차례나 시찰하며 역점 사업으로 추진되었던 평양시 살림집 건설 현장과 강동 온실농장 건설 등 주요 건설장에서도 병력 철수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사월 십일 노동신문이 당에서 평양시 건설에 군 병력과 청년들을 대대적으로 투입했다라고 보도한 내용과 배치되는 것인데요. 알에프에이의 북한 소식통들은 지역에 관계없이 북한 당국이 주요 건설 현장에서 병력을 철수시키며 그 이유로 군사적 긴장 고조와 전쟁 대비를 언급하고 있다고 공통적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김정은 역점사업 건설 현장에서도 병력을 빼내 전투훈련을 시킬 정도라면 그들이 말한 유월에 뭔가 터질 수도 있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인데요. 과연 그들이 어떤 고강도 군사도발을 저지를지 우리 정부와 군 당국의 면밀한 감시와 대비가 필요해 보입니다. 네, 북한이 지금 외부에 나가 있던 병력들을 다 지금 부대로 원대복귀시켜서 전투훈련에 들어갔다. 그래서 여기 평양시 살림집 건설 사업, 야, 정말 대단하네요. 이게 에, 북한이 지금 많은 어, 그 상황이 바로 이런 겁니다. 여기는 다 이제 국가 돈으로 어, 이런 걸 다 해야 되죠. 우리나라는 이제 사기업들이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자기들 돈으로 하지만 여기 다 국가 돈이죠. 그러니까 국가 돈 어, 이런 거 하느라고 민생이 파탄이 나는 겁니다. 보여주기 하려고. 자, 이거 하기 위해서 어, 군인들을 마구마구 불러 모았어요. 뭐 공병들 불러오는 건 뭐 그렇다 치는데 일반 전투 군인들을 그냥 작업요원으로, 그냥 작업장 인부로 쓰기 위해서 마구마구 불러왔다가 그들을 지금 원대복귀시켜서 전투훈련하고 있다. 이유는 유월에 전쟁 난다 라는 겁니다. 유월에 전쟁 난다. 그 말은 뭐냐?
유월 이전에 오월 정도에 심각한 군사적인 도발을 해서 유월 달에 전쟁에 준하는 뭔가 대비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지난 역사를 돌이켜보면 오월, 유월에 엔엘엘에서 실제적인 도발을 했었죠. 연평해전이라든지 제이연평해전이라든지 다 이제 그 시기에 일어났었는데, 그런 이 서해 엔엘엘에서의 무력 충돌. 근데 그거 가지고 전쟁을 할까? 그래서 그런 것들과 함께 국지적인 도발 또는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로 인한 실거리 사격 또는 핵실험 이런 것들을 인한 군사적 긴장 고조, 여기에서 이제 서해에서 또 실제적인 무력 도발, 그렇게 해서 정말로 한국이 응징보복하고 그 응징보복을 이끌어내어서 다시 또 실제적인 무력 타격을 경기도 지역에 해버리는 뭐 이런 것까지 상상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라고 생각하는데, 우리 군 정보 당국이 유심히 잘 살펴서 상황 관리를 잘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상황이 생기면 완전히 쓸어버려서 두 번 다시 고개를 들지 못하도록 목을 따야 된다라는 말씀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